어렵겠는데 쉽지 않은 덱이 또 걸렸습니다. 해보자. 태달 흐름 좀 이번 시즌에 좀 밀어야 돼요. 태달 흐름 진짜 좋거든요.
태양 특성이 생기면서 더 좋아졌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하는 거, 처음에 시즌 시작하고 나서 현상금 암살이 비율이 굉장히 많았는데 지금은 조금 한 1, 20% 정도는 줄어든 것 같아요. 이제 점차 계속 그 비율이 줄어들 겁니다. 현상금 암살이 아예 줄어들진 않는데 처음에 시즌 시작하고 나서는 현상금 암살로 막 한 트로피 한 1500까지는 달릴 수 있어요. 그래서 달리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많이 분포를 하고 있죠.
지금 돌리고 있는 범버로 덱은 현상금 암살덱을 상대로 좋은 승률을 보여주기 때문에 시즌 초 중반까지 사용하신다면 좋은 승률을 보장합니다.
성장 계속 성장 이어붙이겠습니다.
되도록 입구와 가까운 쪽에 눈금을 올리려고 시도합니다. 하지만 성장의 특성 때문에 눈금을 올리는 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어차피 1웨이브 나이트 스킬은 못 맞아. 번개구름 장착하고 필드 이 정도까지 눈금 올렸으면 불가능하다고 봐야죠. 스킬 맞는 게 가장 좋은데 맞고 싶어도 못 맞아. 상대는 성장 잘 돌고 있고 달만 삭제시키면서 한번 노려볼게요. 딜 보충? 딜부터 일단 보충해주고.
번개구름 주사위를 사용한 덱은 눈금을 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번개구름 주사위의 업그레이드를 먼저 하는 것이 더 우선순위로 작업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상대는 흐름 주사위를 이용한 덱이기 때문에 번개구름의 공격 범위가 다른 덱을 상대할 때보다 더 중요합니다.
상대 눈금이 굉장히 빠르게 오르고 있어요. 5성 성장 어떻게 성장하나 한번 보도록 하죠. 5성이 2개 성장하고 있고 6태양 이제 점점 압박의 강도가 강해지는 시기예요. 3라운드가 됐죠. 6성이 2개가 있는데 지금 로얄 기다리고 있을 거거든요. 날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지금은. 어떻게 할래? 그렇게 한다고?
조금 더 기다렸다가. 그렇지. 자, 7성 2개.
로얄을 날릴 준비 중입니다. 성장이 7성 주사위로 성장하면 로얄을 막고 건포도로 변하면 좋겠네요.
하나 흐름. 어우, 압박. 어우, 압박 너무 심한데? 위험한데요. 빨리 보충해야 되겠다, 앞쪽에. 그렇지. 자, 7달 삭제를 해버려야 될 것 같아요. 7달 삭제.
상대 필드 7달을 빨리 없애버려야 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내 필드의 육눈금 번개구름 주사위에 버블을 씌워야 합니다.
아, 여기 버블이 안 씌워지네. 큰일이네. 어라? 7달도 삭제가 안 되고 있고. 됐다, 됐다, 됐다. 아, 됐다. 깔끔하다.
로얄을 막고 상대 필드가 흐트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의 복구 능력은 탁월했습니다. 잠시 지켜볼까요?
상대 딜 어떻게 잡나 보죠. 흐름에 많이 투자를 하네요. 와, 상대 칠성 주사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로얄 한 방 날려서 어떻게 할래 상대? 이대로 그냥 버틴다고?
주 딜러 주사위가 빈약해 보입니다. 로얄을 날려야 할지 고민하고 있는 오복이.
상대 몹 처리되는 거 보고 나서 날리자.
몹의 이동 속도가 최고치에 도달했습니다. 잘못해서 몹을 놓친다면 한순간 경기가 끝나버릴 수 있습니다.
날려야 됩니다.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지금 답이 안 나오네. 버블 씌우고.
로얄 한방 한방 신중해야 합니다.
와, 됐다 됐다.
태양의 활성화가 풀렸는데요. 지켜볼까요?
아, 너무 힘든데.
레온이 상대를 도왔습니다. 스킬을 맞고 눈금이 하락하면서 합칠 수 있는 태양 주사위가 생겼네요. 이제 오복이가 위험해졌습니다. 로얄을 날리면서 최대한 달을 삭제하려고 합니다. 범버로덱이 날릴 수 있는 로얄의 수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하, 너무 힘든데 이거?
라인이 밀리면서 받는 압박감이 상당해졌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SP 성장.
로얄을 막 날리게 되면 미사일 수가 줄어서 라인을 처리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큰 거 한 방 날려야 되는데, 아, 이거 왠지 합쳐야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이게 없어지면 안 되는데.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로얄을 날렸습니다. 상대도 복구를 참 잘하고 있어요.
오, 이런 상대. 오호, 오호. 와,
어이없게도 7달에 붙은 이눈금 태양이 라인을 잡아당기고 있네요.
과연? <laughs> 야, 상대 이거 어떤 면에서 보면은 또 명경기가 되네 이렇게.
드디어
어떻게 하나 좀 지켜보죠.
필드가 망가져버렸습니다. 정말 이렇게 만들기까지 많은 공을 들였습니다. 하지만 어이없게도 또다시 좋은 딜러를 확보하는 상대. 이대로 오복이는 패배하게 될까요?
허허. 야, 아, 이겼다. <laughs> 와, 상대 완전 진짜 개빡치겠다. 굉장히 여운이 많이 <laughs> 남는 경기네요. 너무 재밌다 경기.